큰 집더미 앞에서 영상을 찍는 것도 뻘쭘하고 또 가다가 이런 풍경을 봤는데 이게 농장인가? 아니면 내가 보면 안 되는 걸 보는 건가? 싶어 좀 무서웠는데 또 갑자기 돼지가 나타나서 또 그 돼지랑 눈이 자꾸 마주쳐서 뻘쭘했다. 엠비티아이에 따라 디폴트 표정값이 있다고 하는데 나는 내 디폴트 표정이 뻘쭘함인 것 같다. 나는 태어나길 예민함과는 좀 거리가 먼 사람이었는데 예민한 사람들이 멋있어 보였다. 그리고 나도 예민해지려고 노력을 했는데 지금은 안 예민한 방법을 모르겠다. 사람들이랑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지에 대해 이야기를 할 때마다 나는 자연스러운 사람이 되고 싶다고 했는데 길 가다가 돼지를 만나도 자연스럽게 뻘쭘해진 사람이 되었다. 오늘 아침 예배를 드리고 또 열심히 달리고 달려서 음, 모든 것이 안 뻘쭘할 것 같은 사람을 만났다.
Now there goes a sight from my sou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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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oul.